돼. 야, 이걸 안 해서 틀리는 거야. 마이너스 삼은 삼 뭐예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A. 맞아?
네.
가장 간단하게 정리. 마이너스 삼은 뭐예요? 이 마이너스 A.
마이너스
마이너스 A로 넘어와. A. 이. 얘 넘어와. 플러스 삼. 맞아? A 얼마예요?
네. 오.
오. 이렇게 나와. 이해돼요?
네.
여기도 마이너스 삼, 해가 마이너스 삼이에요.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고 여기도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겠지, 얘들아.
네.
그럼 여기 얼마?
마이너스 삼십구.
마이너스 삼십구, 마이너스 오. 맞아?
네.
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B. 맞니?
네.
그럼 여기를 계산을 해야지. 얼마예요? 마이너스
마이너스
사십사. 돼요, 안 돼요?
네.
그리고 마이너스 사십사 가장 이제 분배.
마이너스 육 아, 플러스 이.
마이너스
이해가 돼요?
네.
플러스 이비로 넘어와. 마이너스 이비.
네.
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십사.
네.
얼마예요? 마이너스 이비는
마이너스 이비는 플러스 삼십팔.
이해돼요?
네.
이해돼?
네.
그럼 B 얼마야?
마이너스 십구.
마이너스
그렇죠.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니까. 알겠어요?
예.
그래서 A, B가 마이너스 십구, A가 얼마? 오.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되니 안 되니?
돼요.
그래서 A 플러스 B는 뭐가 돼야 돼요? 마이너스 십사.
마이너스 십.
할 수 있겠어?
네.
어, 연산은 자기가 하셔야 돼요. 그래야 늘어. 내가 하는 걸 보는 것보다 자기 스스로 풀어야 뭐 한다? 늘어.
들어요.
그쵸?
맞았다.
어차피 안 늘면 오십 문제 풀었는데도 안 돼. 그럼 백 문제 풀어야 되는 거고, 백 문제 풀어서 안 돼. 백오십 문제 풀어야 돼. 방정식을 못하고서는 수학을 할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구백삼. 영 점 오 엑스 마이너스 뭐예요? 일 점 이는 영 점 이 엑스 마이너스 영 점 오. 내가 풀이 보면서 다 채점 다시 할 거기 때문에 니네가 답만 베낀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야. 여기 보세요. 어떻게 해요? 얘 어떻게 구하죠? 말해. 말해.
십을 곱해요. 십을 곱해요.
그렇죠. 십을 곱해야죠. 그럼 지민이가 얘기해보자. 십 곱하면 어떻게 돼? 각 항에 여기도 십, 얘도 십, 십, 십 곱하면 어떻게 돼?
오 엑스.
대답하라고.
아, 오엑스 빼기 십이는 이엑스 마이너스 구.
그죠? 잘하네. 그 다음에 이항.
빼기 이엑스는 구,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오. 삼 엑스는 삼. 엑스는 일.
잘했어. X는. 돼요? 근데 문제에서 얘와 얘 해가 같다. 그럼 x에다 뭐 집어넣어요? 일 집어넣어야죠. 맞아?
네.
응. 팔분의 일 플러스 a 플러스 삼분의 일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잖아. 육분의 얼마? 오죠?
네.
돼요? 안 돼요?
네.
그 다음에 뭘 곱하자?
이십사.
이십사. 여기다 이십사. 여기도 이십사. 여기도 이십사. 맞아?
네.
그럼 어떻게 돼요? 팔, 삼. 삼에다 덩어리. 맞아?
네.
여기는요? 팔. 맞아? 육, 사, 사, 오, 이십. 돼요?
네.
삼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팔은 이십. 맞아?
네.
그럼 삼 에이 플러스 얼마? 십일은 이십. 맞아요?
네.
삼 에이는 얼마? 이십 빼기 십일. 삼 에이는 얼마? 말 안 해?
일.
구. A 얼마?
사.
이렇게 돼요.
아.
얘가 돼요?
네.
요렇게. 알겠니?
네.
요런 식으로 풀면 된다. 이 얘기야. 맞았어? 연산은 자기가 다시 하시고 어떻게 하는지 이제 가르쳐줬으니까. 구백육 번 선생님 봐.
구백육 번 저번.
자연 이거 했어?
네.
해까지 구했어 선생님이?
네.
어, 다시 한번 해. 어려우니까.
네.
A 마이너스 삼 엑스 맞아?
네.
사, 삼 마이너스 덩어리 플러스 해가 음이 아닌 정수. 해가 뭐예요? 해는 x의 값이죠. 음이 아닌 정수가 뭐예요? 밑줄 쳤어. 음이 아닌 정수. 음이 아닌 정수는 뭐야?
플러스
영 또는 어? 자연수. 음이 아닌 정수는 영 또는 자연수지. 이게 중요하죠. 맞아요? 그럼 해를 구해야죠. 맞아요?
네.
해를 어떻게 구해? 정리하셔야 돼요. x 눈으로 정리하셔야지. 이렇게. 십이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일. a 마이너스 삼 엑스 돼요? 안 돼요? 십삼 마이너스 팔 엑스. 이제 자, 이게 자연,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넘어오면 플러스 팔 엑스 십삼 마이너스 a. 그럼 얼마? 오 엑스는 십삼 마이너스 a. 맞아요? 안 돼요? 되죠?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?
X는 오분의
어, 그치. X를 오로 나눠주니까 오로 이 덩어리를 내가 나눠줄 거야. 이거죠. 돼요? 안 돼요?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요? 영 또는 자연수가 돼야 돼. 맞아?
네.
얘가 돼요?
네.
그때 뭘 구하라고 그랬어? 자연수 A의 합. 맞아?
네.
근데 거기가 쉽네. 얘가 자연수라며. 여기 자연수.
네.
맞아? 그럼 자연수 이제 집어넣으면 되지. A에. A 일 넣어봐. 그럼 어떻게 돼? 선생님, X는 뭐가 나와요? 안 나와요. 그죠? 영이 아닌 자연수 안 나오죠?
네.
A에다 이를 넣어봐. 맞아? 그럼 A 이는 얼마?
십일.
십일 안 돼요. 이거죠. A에다 삼을 넣어봐.
십.
그러니까 어? 삼 넣으면 얼마? 이지.
네.
자연수 되네. 맞아? 이렇게 구해도 되고. 선생님 이게 무슨 짓입니까? 전 이러고 싶지 않아요. 이런 애들이 있다니까. 선생님 제가 지금 A에다 일, 이, 삼, 사 계속 집어넣어야 됩니까? 그러면 그렇게 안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도 되잖아. 이 해가 뭐가 되면 돼? 어, 오분의 십삼 마이너스 A가 뭐가 되면 돼? 영. 그치? 이 해가 영 또는 자연수니까 오분의 십삼 마이너스 A가 얼마? 일. 오분의 십삼 마이너스 A가 뭐? 이. 오분의 십삼 마이너스 A가 뭐예요? 삼. 오분의 십삼 마이너스 A가 뭐가 되면 돼? 사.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이제 보세요. 얘가 영 되려면 얼마여야 돼? 얘가 영이 돼야 되지.
네.
그지? 오분의 영이 영이잖아. 오 이렇게 양변을 곱하면 영이잖아. 그럼 A가 얼마 있대?
십사.
십삼이에요. 이렇게 구할 수 있지. 그 다음 오를 양변에 곱하면 십삼 마이너스 A가 오지. 그럼 A가 얼마야?
네.
팔이에요. 구할 수 있지. 자연수 맞으니까. 맞아?
네.
그러면 십삼 마이너스 A가 이번엔 뭐야? 양변에 오를 곱하니까 십이지.
십.
A 얼마? 얼마? 삼.
네.
맞아요?
네.
십삼에서 삼 빼야지. 그 다음 여기는 얼마? 십삼 마이너스 A가 오, 삼, 십오. A 얼마?
마이너스 자연수가 아니에요.
마이너스 이. 어, 자연수 아니네. 여기서부터 안 되겠구나. 그래서 되는 애들. 이해가 되세요?
네.
이런 식으로.
나 십삼으로 여기다 적어도 돼.
이해돼요? 안 돼요? 그럼 이렇게 해서 A의 값을 다 더하면 얼마가 된다?
이십사.
이십사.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어떻게 하는지 좀 알겠니? 이제 좀 풀 수 있겠어?
네.
어, 부호 실수 안 하고 이항 실수 안 하면은 방정식 풀이는 쉬우니까 잘 하실 수 있다는 얘기야.
네.
그 외에 특이한 문제들을 이제 정복해야지. 연산이 틀리면 안 된다.
끝.
연산이 틀리면 안 돼. 알겠지? 그래서 우리 날씨 요정이랑 소정이 잘 해가지고 오시고요. 그 다음 이제 다음 시간에 문자식 프린트 정리하고 뭐 할 거예요? 테스트 볼게요.